어디로 빨리 가요. 오유, 오유,
아까 약속한 거야?
오유, 좋은 플레이다.
야, 형 패스 정확히, 형 패스! 정확, 정확히, 정확히!
사람 하나 늘죠? 페이스 뚫어야지. 아유, 거기서 뭐해? 어, 거기서 뭐해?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좋아. 점프하지 말고, 그렇지, 좋아. 야, 점프하지 마!
잘랐어야지 너. 거기서 왜 거기서 spacing에서 자꾸 외곽슛 보고 있어. 세컨 노려. 지금 세컨 노릴만 하잖아. 리바운드도 리바운드 적극적으로 해봐. 충분히 리바운드 했다 지금. 뭐야 그거야? 나이스 나이스. 좋은 플레이드 좋은 플레이드. 그렇지, 세컨 노려 세컨. 어.
아,
세컨 노렸어. 세컨, 세컨도 더 버려. 더 봐.
멋있다. 아.
그래? 또 해라.
예?
또 해라. <laughs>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아무 짓도 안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액션이 너무 좋아서 이거
어, 아무 짓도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어? 제가 아무 짓을 했을 내가 아니야.
파울이래잖아.
어. 뭐가? <laughs> 제가 파울할 애라고? <laughs> 이거 되게 되게 오래 한대 가지고 세 번을 찍으니까 힘들어하고. 괜찮아. 좁힌데, 좁, 좁히고 있는데 거기 자르려니까 힘든 거야 지금. 다 나, 나 쳤잖아 지금. 삼 점 못 막는 지금. 스크린 필요 없어 지금은.
아후.
좀 더 속공적으로 스피드하게 슛 쏠 때 앞에서 뛰 나가. 오, 현우 센터야? 어. 뛰 나가, 뛰 나가, 뛰 나가! 그렇지. 뛰 나가야지 된다니까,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해? 왜 봐? 어? 너가 좀 칠때 준 게 아니야. 야, 동진이랑 너 보고 해야지. 네 맘대로 어떻게 해? 어? 이 게 아니야.
형 때문에 지금, 형 때문에 팔 초 걸릴 뻔했어, 지금 순간, 지금. 팔 초 직전했다, 지금. 코트로 넘어간 거야, 나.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더, 어, 그렇지. 어, 아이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더, 더, 준식이도. 야, 야, 그런 거 주는 거 아니야.
뒤에 있어, 뒤에 뒤에. 아니 내 말은 뒤에 수비 있었다고.
이전할 때 저 패스 한 번씩, 패스 한 번씩.
어, 그래서 다 만지고 해, 다 만지고.
저는 완전히 travelling, traveling 안 가르치면 안 되겠다. Traveling 심하다, traveling. 아이고. 현우야, 셋업, step back jump shot 쏴. 어? 야, 현우야, step back jump shot 쏴. 어? 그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Step back jump shot한테 패스하던지. 스킬이 있잖아. 스킬이 있는데 왜 안 써, 그거를.
야, 스크린 거짓말.
음. 좋은, 좋은. 한 개 늘었다면 조금 있는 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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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끝났다니까. 뛰, 뛰어야 돼. 뛰어주라니까, 인간들아. 세컨 봐줘. 세컨 봐줘.
아.
너 세컨 받을 수 있어, 지금. 있어, 저거 지금 니, 니 세컨 있어. 저 패스를 이상하게 하는구나.
살려 살려.
하나를 내어라, 주식아. 하나 만들자. 줘야지. 하이, 그렇지. 잘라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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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저게 전에 가서 그렇지. 이쪽 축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걸 놓고 이쪽 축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축이 반대가 되니까 스텝이 안 맞는 거야.
살려서 살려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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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밖에서 선수를 본다고.
앉아서 앉아서.
야, 스코어가 멈춘 지가 좀 오래됐어야. 왜 이렇게 지쳤냐? 못 뛰어. 헌호, 헌호 봐라, 지금. 우와.
아,
어? 나오기만 하면 되네, 볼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그래, 정신 좀 이용해. 어?
잘했다.
왼쪽이야.
십이 초! 이 초!
가봐.
잡을 수가 있냐고, 저렇게 튀.
어, 넣습니다.
튀기는 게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 그, 그 어려워.
어, 그냥 잼나했다.
다 있습니다. 뺏긴다 뺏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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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엔드 옵니다. 엔드 옵니다.
주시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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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식이 하나 넣자. 응? 볼 달라고 해봐. 오, 나왔어.
아우.
아, 이거 안 들어간 건데 이거 들어가. 어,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야, 동진, 야, 야, 동진 포 거기 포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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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주고 해. 그거 좋아.
야, 안 뛰냐? <laughs>
어.
홍라 동준아, 왼쪽 패스 잘 넣어줘봐. 어? 어. 야, 너네가 시켜주는 게 아니라 동기 확실히 시켜줘야지. 어.
이 경기는 끝나겠네. 시간이 이상이 나. 좀만 패스가
좀만 더, 좀만 들어. 좋아, 좋아.
뭔가 슬픈데?
자, 자, 또, 또 동지 포스트, 동진이가 빨리 포스트 봐줘 일단.
그래, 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야, 높이 위에서 좋아. 어?
One shot.
벌써 여기 있어. 하고 이십오 분.
Nice.